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이 60이 넘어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60을 넘기고 나니 그동안 열심히 살아온 인생이 갑자기 허무해지더군요. 남편과는 33년을 함께 살았습니다. 맞벌이로 고생했고 아이 셋 키우며 허리 한번 제대로 펴지 못했죠. 그 사람이 퇴직할 때 저는 눈물까지 흘렸어요. 이제 좀 같이 쉬면서 살 수 있겠구나 하고요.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말하더군요.
이 집 투자 좀 하자. 곧 다시 좋은 집으로 이사 가자.
전세금이라도 돌려받을 줄 알고 믿었습니다. 우리는 집을 팔고 조그만 전셋집으로 이사했죠. 그 후 남편은 점점 집에 오지 않았습니다. 결국 지인의 말을 통해 남편이 어떤 여자와 동거 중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그 여자는 저보다 15살이나 어리더군요. 이혼 소송을 하려고 변호사를 찾았더니 그 집도 그 돈도 제 명의가 아니었답니다. 심지어 제 이름으로 대출까지 받아놨더군요. 제가 무슨 보증인이었대요. 웃기지도 않죠. 이 나이에 이혼을 하고 집도 돈도 없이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. 하지만 이상하게 지금이 더 편합니다. 조용하고 아무도 나를 속이지 않고 세상에서 가장 아픈 배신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옵니다. 그리고 그걸 견디는 것도 결국 나 자신뿐이더군요.